새로운 취미에 도전하고 싶은 요즘 우리 동네에 있는 공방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동네에서 놀자 광주 핸드메이드 플랫폼. 로컬 문화의 새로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광주 핸드메이드 플랫폼을 만나러 갔습니다. 입구부터 분위기가 특이한데요. 감각적인 인테리어 속에 진열된 물품들을 보니 마치 전시회에 온 듯한 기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플랫폼에서 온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왔는데 꼭 전시관에 온 듯한 기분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모란 플랫폼에서 진행하고 있는 핸드메이드 전시입니다. 보시면 약 20명의 작가분들이 참여하셨고 약 작품은 70개 정도 됩니다.
네, 그럼 플랫폼 이제 개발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플랫폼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광주 지역의 작가분들이 그 팔로 채널에 스스로 홍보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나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좀 해결해 줄 수 있을까 하다가 소비자하고 작가분들하고 좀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을 좀 계속 고민하다가 모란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12월 오픈한 이 플랫폼은 지역 수공예 플랫폼 분야를 개척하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현재 약 100여 팀의 지역 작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네, 저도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한번 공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제 주변에만 해도 공방이 정말 많아요. 이 중에서 하나 한번 골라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핸드메이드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해 전시회 형식의 팝업 스토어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핸드메이드 제품을 직접 눈으로 보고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방문객을 위한 체험 클래스도 마련했습니다.
와보니까 사실 이런 걸 접할 수 있는 기회들이 흔치 않은데 또 접하게 되니까 너무 또 새로운 경험들도 할 수 있고 평소에 할 수 없었던 것들을 좀 경험할 수 있는 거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체험도 직접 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그림 클래스도 해보고 도자기 클래스도 해봤어요.
네. 직접 체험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아까처럼 설명도 잘해주시고 그리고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하는데 전혀 어려움도 없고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원데이 클래스를 처음 들어봤는데요. 한껏 기대를 품은 채 공방으로 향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직접 플랫폼을 통해서 예약을 하고 왔는데 이 공방에 대한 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는 로컬 기반의 이제 이런 공간이고요. 저희 보시면 색깔이 있는 작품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참새가 방앗간 들으듯이 참새를 작가로 비유를 해서 작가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여기에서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공간입니다.
그럼 사장님, 그럼 제가 여기서 오늘 체험해볼 수 있는 아트 체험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플루이드 비치인데요. 이제 여름처럼 바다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여기에다가 표현을 할 건데, 아래는 보조제로 모래질감을 표현을 하고 위쪽은 바다의 물 표현을 진행할 겁니다.
플루이드 비치 클래스 시작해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해변의 모습을 마음껏 표현해봤는데요. 수업을 듣다 보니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사장님, 근데 이 아트 체험 이름이 플루이드 비치라고 하셨었잖아요.
네네네.
그럼 거기서 플루이드가 무슨 뜻일까요?
네, 플루이드는 액체가 흐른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음,
Pouring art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마블링 효과를 연상시켜가지고 섞이면서 나타내는 우연의 추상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규율이나 규칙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아무렇게나 섞어도 이제 생각하신 것과 다른 표현 기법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5살 친구들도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 음.
사실 처음엔 제가 작품을 잘 만들 수 있을지 걱정이 됐는데요. 캔버스를 요리조리 흔들어 보니 물감이 흘러내리면서 영롱한 효과를 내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게 제가 만든 거지만 제 입으로 하긴 그렇지만 점점 작품이 돼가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이런 체험을 하여 실제로도 사람들이 많이 오나요?
네, 홍보 효과를 이제 플랫폼 측에서 저희가 막 신경 쓰지 않아도 다 해주시기 때문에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네. 음. 아.
어느덧 마지막 과정만 남았는데요. 예쁜 조개들도 붙여주고 파도 거품도 그려주면 어느덧 캔버스 안에 푸른 바다가 넘실댑니다.
네, 제 첫 플루이드 비치 작품 이렇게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미적 감각이 하나도 없는 제가 해봤을 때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지만 정말 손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같이 걱정 많으신 분들 진짜 걱정 하나도 하지 마시고 직접 와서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또 얼마나 재미있을지 벌써 설레는 마음이 가득한데요. 요즘 많이들 하시는 라탄공예 클래스, 저도 한번 체험해봤습니다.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공방이 저를 맞이해줬는데요. 라탄 공방답게 등나무 줄기를 엮어서 만든 다양한 종류의 라탄 작품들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라탄공예 체험을 어플리케이션으로 예약을 하고 왔는데 혹시 오늘 제가 어떤 걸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만드시는 거는 캠핑이나 이런 데 요즘 많이 다니시잖아요. 차박 캠핑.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무데나 걸으시면 되시고요. 줄을 당기면 불이 켜지고 당기면 꺼지는 캠핑 조명을 만드실 거예요.
요즘 캠핑이나 차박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여행 갈 때 사용하기 좋은 라탄 조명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 왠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하나씩 엮어보니까 마치 뜨개질을 하는 듯한 기분이에요.
네.
네, 많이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보통 뜨개질에서도 뭐 나일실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저희도 나일대, 뭐 사리대 이렇게 해가지고 뜨개질 하는 거와 동일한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전문가의 지도 아래 한 걸음씩 천천히 라탄공예를 배워보는데요. 설명이 귀에 쏙쏙 박히는 게 쉽게 알려주셔서 처음 배우는데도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어렸을 때 뜨개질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럼 제가 이런 거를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따라가다 보니까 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손재주가 없어도 누구나 재밌게 배우는 핸드메이드 수업. 사실 제가 체험한 것 외에도 우리 지역에 참 다양한 종류의 공방 체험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지역 공방의 작가들이 느끼는 원데이 클래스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체험이기 때문에 금액도 상대적으로 좀 더 낮고 해서 내가 어떤 취미를 찾아야 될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원데이 클래스로 한번 체험해보시고 나하고도 맞는지도 알아볼 수 있고 그런 점이 가장 좋은 점 같고요.
나만의 취향을 발견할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 오롯이 내 자신에게 집중해 보면서 일상 속 스트레스도 함께 날려버린 시간이었습니다.
짠! <laughs> 이렇게 해서 라탄공예 제 첫 작품 완성이 됐는데요. 뜨개질도 못하는 제가 이거 만들고 나니까 정말 뿌듯하네요. 원데이 클래스로 하루 만에 직접 와서 만들고 집까지 갖고 갈 수 있다는 게 이 원데이 클래스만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플랫폼을 통해서 이 라탄공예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른 체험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들에게 특별한 일상을 선물하고 지역 작가에게는 활력소가 되는 광주 핸드메이드 플랫폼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봅니다.